7장 큐 연결 리스트 구현 전역변수 버전. 이번에는 큐를 연결 리스트를 사용하여 전역변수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스택을 연결 리스트로 구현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동적 할당을 이용하여 노드를 생성한 다음 차례로 나열해 줍니다. 첫 번째는 자료구조 정의입니다. 마찬가지로 노드 구조체를 정의합니다. 두 번째는 노드를 추가하는 enqueue 함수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노드 포인터는 front와 rear이 있습니다. 첫 번째 추가할 때 front와 rear 둘 다 첫 번째 노드를 가리키고, 두 번째 추가할 때 rear이 가리키는 곳에 링크에 두 번째 노드의 주소를 넣어주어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rear에 두 번째 노드의 주소를 주어 rear이 두 번째 노드를 가리키도록, 즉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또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고 옮겨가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줄 서듯이 차례로 나열합니다. First in, first out으로 FIFO 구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노드를 제거하는 dequeue 함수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Front가 가리키는 노드를 제거하고 front가 옮겨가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보조 노드 del이 필요한데 del 포인터가 front가 가리키는 노드를 가리킨 다음 front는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고 del이 가리키는 노드를 제거하고 다시 또 del이 따라가면 됩니다. Front는 이동하고 del이 제거하고 따라가고 마지막 노드를 제거하고 모두 null 포인터를 가리킵니다. 네 번째는 노드를 출력하고 검색하는 함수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노드를 출력하는 함수는 마찬가지로 보조 노드 프린트를 이용하여 모든 노드를 돌면서 데이터를 출력해주면 됩니다. 노드를 검색 이렇게 출력해줍니다. 노드를 검색하는 함수는 마찬가지로 보조 노드 search를 이용하여 모든 노드를 돌면서 일치하는 데이터를 찾으면 출력해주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통합하여 실행하는 것입니다.
선택문인 enqueue, dequeue, print node, search node를 만들어주고 enqueue 10, 20, 30 하여 queue를 만들어주고 print node 하여 모든 노드가 출력되고 dequeue 했을 때 앞에서부터 차례로 제거되면 됩니다. 그리고 검색했을 때는 찾은 데이터를 출력해주고 없는 데이터를 검색했을 경우 끝까지 돌고 나서 can't find가 출력되면 됩니다. 어려울 경우 팁을 보자면 노드 생성은 동적 할당을 사용하고 노드를 추가할 때 첫 번째 추가와 두 번째 추가가 조금 다릅니다. 첫 번째 추가는 front와 rear이 단순히 가리키기만 하면 되고 두 번째 추가는 첫 번째 노드와 두 번째 노드를 연결해주고 rear이 두 번째 노드로 옮겨가야 합니다. 세 번째 추가도 두 번째 추가와 같습니다. 그리고 동적 할당으로 생성된 노드의 주소를 주면 front와 rear이 가리킬 수 있습니다. Queue는 FIFO 구조이므로 제거할 때는 앞에서부터 차례로 제거됩니다. 즉 front가 가리키던 노드부터 제거됩니다. 또 다른 팁은 노드 구조체 정의와 전역변수 노드 포인터 그리고 함수 프로토타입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살펴보면 일단 노드 구조체를 정의하고 전역변수 형태로 노드 포인터를 선언합니다. Queue의 앞 노드를 가리키는 front, 뒷 노드를 가리키는 rear, 출력할 때 사용하는 print, 삭제할 때 사용하는 del, 검색할 때 사용하는 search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함수 프로토타입이 있고 선택문이 있습니다. Enqueue부터 살펴보면 노드 생성하고 데이터를 주고 null 포인터를 줍니다. Front가 null일 때는 첫 번째 추가이므로 front와 rear에 둘 다 n 값을 넣습니다. 예를 들면 노드를 생성했을 때 이 노드를 front와 rear이 가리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추가는 else 부분으로 가서 만약에 두 번째 노드를 생성하고 20을 넣었을 때 rear의 next는 n 하기 때문에 여기에 새로 생성한 노드의 주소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가리키게 됩니다. 그리고 real은 real next, 이 주소를 여기다 주면은 real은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게 됩니다. 세 번째 추가도 마찬가지로 생성하고 연결하고 이동할 것입니다. 노드에서 큐에서 노드를 제거하는 dequeue는 front가 null일 때는 제거할 대상이 없으므로 can't dequeue 해주고, 만약에 else라서 제거할 노드가 있으면 del이 front가 가리키는 노드를 가리키고 front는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고 제거할 노드를 출력해 준 다음 del이 가리키는 노드를 제거합니다. 마찬가지로 만약에 front가 이 노드를 가리키고 있다면 del도 이 노드를 가리킨 다음 front는 이동시킵니다. 그 다음 free del 해서 이 노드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스택과 유사합니다. 마찬가지로 출력할 때 사용하는 print node에 첫 번째 노드의 주소를 준 다음 null이 아닌 동안 탐색하면서 데이터를 출력하고 옮겨갑니다. search node도 마찬가지로 반복문으로 이동하면서 일치한 데이터를 찾으면 출력을 하고, 만약에 반복문을 다 돌아도 데이터가 없으면 can't find를 출력합니다. 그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enqueue 10, enqueue 20, enqueue 30하고 print node를 하고 search 30 하면은 데이터를 찾을 수 있고, search해서 없는 데이터인 40을 넣으면 can't find가 나오고 dequeue를 하면 제일 앞에부터 제거되기 때문에 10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출력을 하면 이렇게 20, 30이 나옵니다.